자, 요거를 보면은 2회를 더 모집하면 100% UR 영웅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UR 영웅은 단 2개, 킴벌리랑 머피 요 2개밖에 없죠. 그런데 얻을 수 있는 UR 등급을 보면은 요렇게 9개나 남아있습니다. 자, 일단 1회 한번 뽑아주고, 자, 이제 한 번 더 뽑아주게 되면서 50회 과연 뭐가 나올지 하면서 뭐야, UR 등급 망나니 칼리 등장. 자, 이번에는 탱크가 아니고 헬리콥터인데요. 좋아, 일단 요거 한번 얻어서 보도록 하죠. 최강 탱킹 전투기, 최강의 전투기 진영 구축. 자, 일단 요 칼리 녀석 레벨업 쭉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하나 오픈, 요렇게 올려주면서 스킬 두 번째 것도 오픈, 바로 레벨 50까지 찍어줬고, 일단 액티브 스킬 보면은 쌍현 로켓에서 적을 공격하고 물리적 데미지를 입힌다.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하죠. 오, 공중에서 폭격을 가합니다. 자, 그런 다음 두 번째 액티브 스킬 인페리노 블레이즈, 적 전체를 공격하는 요 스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건 완전 범위 공격이네. 자, 이렇게 공격하면서 디버프도 거는 것 같은데 5초 동안 에너지 데미지 10 플러스 감소, 요거는 뭔 말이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패시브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중 자신이 입는 에너지 데미지 8.4% 감소. 이 녀석도 확실히 탱커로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인 것 같죠? 자, 능력치만 따져봤을 때 우리 탱커인 머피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피의 공격은 1.4K, 근데 망나니는 1.2K, 머피의 체력 80.7, 칼리는 생명력이 조금 더 높죠. 방어력은 머피가 더 높고 통솔도 머피가 더 높은데? 자, 그렇다면 이제 진영을 바꿔줘야겠죠. 그동안 잘 사용하던 제비꽃을 빼주고 그 앞에다가 탱커 칼리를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투탱에 투딜에 힐러 하나까지 요렇게 세팅을 해준 다음에 바로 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탱크 하나 요렇게 추가시켜주고 스킬 하나 추가시켜주고 그리고 요렇게 공격해주면서 보스까지 처치 완료. 아, 확실히 강력해졌는데? 자, 보면은 킴벌리랑 메이슨이 딜 최고로 많이 넣었고 데미지 감소, 와, 칼리가 <laughs> 데미지 감소 1등. 자, 이번에는 엘리트 좀비 처치 요렇게 세팅하고 또 출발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연료 먹어주고 바로 출발. 달려 달려 달려.
좀비 대량 등장. 자, 여기서는 이 앞에 투탱커가 얼마나 단단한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앞에서 몸빵 열심히 해주면서 뒤에 있는 녀석들이 최대한 딜을 많이 넣어주면서, 와, 잘 버틴다. 역시 UR등급 탱커들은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때려주면서 이번 스테이지도 깔끔하게 승리. 퀘스트 완료. 보면은 킴벌리 딜이 역시 1등, 데미지 감소는 머피랑 칼리가 압도적으로 1, 2등. 자, 오늘은 요렇게 새로운 UR등급의 칼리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요렇게까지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